가만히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내가 거래를 해서 수수료를 냈는데 그 돈을 정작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가져간다는 구조. 오케이엑스를 쓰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구조를 모른 채 그냥 거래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이미 손해는 시작된 거예요. 오케이엑스를 포함한 대부분의 거래소는 referral 파트너에게 수수료의 일정 비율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저는 아무 referral 혜택도 없는 상태로 가입해서 수수료를 전부 내고 그 수수료 중 일부가 남에게 흘러들어가죠. 내가 낸 수수료를 내가 돌려받을 수 있어요. 셀퍼럴로요. 거래소의 추천인 구조를 나에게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거래한 수수료 중 일부분이 페이백 되는 거죠. 말만 들으면 어렵잖아요. 실제로도 어려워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본인의 referral을 이용하여 셀퍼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이 본인 명의로 referral 코드를 받아 그 코드로 본인 계정을 새로 만든 뒤 거래하는 방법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소에서는 이 행위를 명백히 금지하고 있어서 계정 정지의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이 referral 파트너를 모집하는 경우인데요. 최근 유튜브나 블로그에 개인 유저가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는 표현을 쓰면서 셀퍼럴을 모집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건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적인 계약이 절대 없어요. 개인을 통해 셀퍼럴을 진행하면 요율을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실제로 정산 시기에 맞춰서 일시적으로 요율을 낮춰서 이익을 챙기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수법을 쓰더라고요. 특히 얼굴을 가리고 셀퍼럴을 도와준다는 채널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꼭 공식 계약을 맺고 거래소들이 직접 관리, 감독하에 운영되는 테더맥스를 통해 안전하게 페이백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페이백 서비스 플랫폼으로 안전하게 셀퍼럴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려운 셀퍼럴을 대신해서 편하게 자동 적용시켜주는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이미 칠만 명 이상이 사용 중이고 다른 페이백 플랫폼보다 규모도 크고 글로벌 일 위 페이백 플랫폼이에요. 일 인 평균 환급액이 삼백칠십 유에스디티인데 다른 곳과 비교해도 최고로 높은 수준이에요. 테더맥스는 오케이엑스를 포함한 글로벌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타사 대비 최고의 payback률을 제공하고 있고 거래소와 에이피아이를 직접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자동 출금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지 아시겠죠? 테더맥스에서 오케이엑스는 수수료 payback률 오십사 퍼센트로 내가 낸 수수료의 반 이상을 돌려받는 거예요. 압도적인 payback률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또한 단순히 수수료만 받는 게 아니라 가입만 해도 받을 수 있는 최대 백삼십 유에스디티의 증정금과 OKX 전용 트레이딩 대회처럼 테더맥스 유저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까지 모두 있으니까 안 쓸 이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우선 테더맥스에 회원가입 먼저 진행해야 합니다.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테더맥스 링크 클릭해 주시거나 앱을 다운로드 해주고 회원가입 진행해주면 되는데 쓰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잊지 말고 증정금 받아가야 하는데 여기 추천 코드에 에스이에프아이오케이엑스만 넣어주면 최대 십 유에스디티 증정금 주고 있어요. 꼭 에스이에프아이오케이엑스 입력해서 증정금 받아야 합니다. 공짜 증정금 받아서 현금처럼 쓰자고요. 그리고 이메일 인증 코드 창이 나오는데 적어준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니 인증 코드 적어서 테더맥스 회원가입은 완료됐습니다.
이제 유아이디 연동만 하면 환급 바로 받을 수 있어요. 화면처럼 여기 연동하기 클릭하면 돼요. 잘 읽어봐 주시고 아니요 아직 없어요 눌러주면 이렇게 다양한 거래소가 나오는데 OKX 찾아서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오케이엑스에 가입하러 가기가 뜨는데 가입하러 가기 누르면 돼요. 기존 계정 있으신 분들은 아래 조그만한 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OKX 회원가입창이 나오는데 체크박스 체크해주고 아까처럼 이메일 입력해주고 제일 중요한 referral code에 페이백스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아까 말한 대로 환급을 받으려면 테더맥스와 오케이엑스의 유아이디 연동이 필수인데 referral code 페이백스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유아이디 연동 자체가 불가능해 환급을 받을 수 없어요. 꼭 다시 한번 페이백스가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오케이엑스도 회원가입이 끝났어요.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주면 OKX 유아이디 입력 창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그럼 아까 신규 가입한 계정에 유아이디를 넣어주면 연동 끝이에요. 유아이디 보는 법이 어려우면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따라해주시면 돼요. 트레이딩에서 가장 억울한 손실은 실수해서 잃는 게 아니라 구조를 몰라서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예요. 아래 링크에서 테더맥스로 들어가서 내 거래 구조를 내 기준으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